네, 안녕하세요. 2월 21일 와플터치, 오늘 함께 읽으실 본문 말씀은 에스겔서 45장 13절부터 25절의 내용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제 어제의 내용과도 일맥상통하고 좀 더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40장부터 이어져 오고 있는 한 주제로 내용이 지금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 겁니다. 어떤 주제냐면 옛 이스라엘은 하나님 보시기에 죄로 더럽혀졌으니 그건 이제 버리고 하나님께서 새로 재구성하신 새 이스라엘, 뭐 그 안에 있는 새 성전이나 뭐 새 제사나 뭐 등등등이 나오죠. 이 새 이스라엘의 모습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계시는 그런 장면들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오늘 본문 같은 경우에는 새로 드려질 예물과 제사에 대한 기준을 세워주고 계시죠. 그런데 저희가 이제 40장부터 48장을 읽는 데 있어서 한 가지 전제를 세우고서 읽으면 훨씬 읽을 때 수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새 이스라엘을 세웠다라는 것은, 즉 다시 말하면 옛 이스라엘이 잘못됐기 때문에 새 이스라엘을 세웠다라는 것이죠. 옛 이스라엘이 잘하고 있다면, 아무 문제 없다면 그대로 쭉 이어오셨겠죠, 당연히. 그런데 잘못된 부분이 있었고 그를 고치기 위해서 새 이스라엘, 새 기준을 세워주시는 것이 40장부터 48장의 내용입니다. 그럼 저희가 40장부터 48장을 읽을 때 이것을 마음속에 품고 읽으면 훨씬 수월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하나님이 세워주신 기준이 새 기준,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기준이구나. 그럼 이 기준에 맞지 않는 나의 옛 삶의 모습은 버려야 하는 것이구나. 옛 것은, 이 기준 이전의 것은 잘못된 것이구나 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서 읽으면 훨씬 본문을 읽는데 수월할 것 같습니다. 이 지금 하나님께서 세우신 기준이 맞다, 이 이전 것은 틀렸다 라는 것을 기준으로 전제로 한 채로 오늘의 본문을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3절부터 17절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께 드려진 예물에 대한 내용을 나오고요. 그 밑에 18절부터 25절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께 드려질 제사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 예물과 제사가 굉장히 뭐 겹치는 내용 같고 좀 혼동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좀 저희가 이해하기 쉬운 게 좀 표현을 하자면 예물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가장 기본적으로는 헌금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그 밖에도 내 시간을 드린다든지 내 능력을 드린다든지 내 지식을 드린다든지 뭐 섬김이라든지 뭐 등등등 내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예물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사 같은 경우는 내가 드리는 예배를 의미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더 저희가 이해하는 데 수월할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13절부터 17절은 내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근데 16절에 보면 좀 재밌는 표현이 하나 나옵니다. 뭐라고 나오냐면 너네가 예물을 드릴 때 너네가 직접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왕을 통해서 드려라. 왕이 그 예물을 다 모아서 정리해서 하나님께 드릴 제사 제물로 이렇게 뭐 준비해라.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저희의 어떤 좀 일반적인 생각에는 내 것을 하나님께 드릴 때 내가 직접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나님이 좋아하실 거다, 뭐 이런 내용 많이 들어보셨죠. 이것이 더 옳은 것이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세우신 새 기준에서는 왕을 세우고 그 왕을 통해서 너네들의 것을 하나님께 드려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뭐지? 그럼 내가 직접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뭐 목회자를 통해서 나아가야 하나? 뭐 카톨릭처럼 고해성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뭐 회개 기도를 해야 되나? 뭐 이렇게 생각이 뭐 순간은 들 수도 있을 텐데요. 이런 거 아닌 거 잘 아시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이 이게 맞다라고 왕을 세워서 예물을 드려라라고 했다면 그 이전에 왕이 없었을 때 뭔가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잘못됐었기 때문에 이 기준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 잘못된 것을 한번 살펴보자면 그때 당시에는 에스겔서 초반부에도 나오는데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물을 드리는 데 있어서 너무 자율적이다 보니까 드리고 싶으면 드리고 안 드리고 싶으면 안 드리고, 심지어 하나님이 허락하신 예물인데 이걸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상신에게 갖다 바치고, 심지어 성전에 있는 보물을 떼다가 우상신에게 갖다 바치는 말도 안 되는 짓을 벌이곤 합니다. 왕이 없으니까요. 왕한테 드려야 하는 그 중간 단계가 없으니까 너무 자율적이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반대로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왕 위에 하나님이 계시고 왕도 하나님께 예물을 드려야 하는 존재인데 이 왕이 너무너무 기고만장하고 백성들을 위해 군림하기만 하니까 뭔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기는커녕 그냥 착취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착취하지 말라고 어제 본문 9절부터 12절에 왕에 대해서 나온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백성이 왕에게 주고 왕이 하나님께 드리는 이 절차가 없으니까 마치 사사기에 나오는 것처럼 각자 자기 마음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겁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대로, 왕은 왕대로 자기들 마음대로 멋대로 하는 겁니다. 이것이 잘못됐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새 절차와 기준을 삼아주신 것이죠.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헌금을 한다든지 뭐 내 시간을 드린다든지 뭐 내 지식과 내 능력을 드린다든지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걸 내가 하나님께 다시 드리는 데 있어서 너무 자율적으로 내 멋대로만 하면 이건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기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교회에서 섬기는데 뭔가 뭐 예를 들면 찬양팀이나 교사나 뭐 섬기는데 막 내 맘대로 하는 거예요. 가고 싶으면 가고 가기 싫으면 안 가고, 내가 헌금을 할 때도 내가 내고 싶으면 내고 안 내고 싶으면 안 내고, 이렇게 기준 없이 할 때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모습이 아니다라는 걸 이렇게 이야기하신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18절부터 25절 같은 경우에는 제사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때 같은 경우에는 유월절과 초막절만 이야기를 합니다. 유월절과 초막절. 그 전에도 뭐 많은 제사를 드렸겠죠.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유월절과 초막절 제사를 드리라 라고 말하는 것은 이것은 두 제사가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 있기 때문인데요. 이 공통점은 출애굽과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과 관련이 있다는 것이 무슨 말이냐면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왕으로부터 나오는 데 있어서 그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문설주에 피를 발라서 그 어린 양 피가 묻은 집만 이제 장자가 죽지 않는 그런 내용 아시죠? 그것을 기념하기 위한 제사가 유월절이죠. 우리를 이집트 땅에서 끄집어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유월절. 그리고 초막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광야 시대 때 우리를 지켜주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는 제사가 초막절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꺼내시고 또 우리를 지켜주셨던 것들을 이 출애굽 때를 기억하는 제사가 유월절과 초막절인데요. 그것을 드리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살펴보자면 그 이전에 옛 이스라엘에는 그것 유월 우리를 끄집어내 주시고 광야에서 지켜주셨던 것에 대해서 별로 기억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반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자면 이 유월절과 초막절 같은 경우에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예표하기도 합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뭐 이런 찬양도 있죠. 이 유월절 같은 경우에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피를 예표하기도 하고요. 이 초막절 같은 경우에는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살아가는 것을 예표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의 연륜이 뭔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뭔가 맨 처음 마음, 하나님이 날 구원해 주셨다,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 라는 마음들이 잊어버릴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흔히들 첫사랑을 잃어버렸다라고 하죠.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또 보면서 생각할 것은 하나님이 날 구원해 주셨다라고 하는 그 첫사랑을 잊어버리진 않았는가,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또 생각해 볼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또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것도 나누고서 마치고 싶은데요. 이것은 뭐 엄청 중요한 내용은 아닐지도 모르겠는데요. 이제 오늘 본문 말씀 13절부터 15절에 보면은 너네들이 드려질 예물의 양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런데 뭐 대표적인 예로 이제 맨 처음에 나오는 곡식 같은 경우에는 너네가 수확한 거에 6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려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레위기 5장에 맨 처음 나올 때 어떻게 나오냐면 너네들이 수확한 곡식의 100분의 1만 하나님께 드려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뭐냐면 내가 드려야 할 예물이 지금 늘어난 겁니다. 뭔가 하나님 줄여주시는커녕 더 많이 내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계신 거죠. 오늘 본 말씀 18절에도 보면은 원래는 하나님께 이제 화목제를 드릴 때 가난한 애들은 염소나 양을 드리고 부자들이 소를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근데 18절에 보면 양이나 염소가 없어졌습니다. 소만 남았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덜 드리는 것이 아니라 더 줘, 더 줘 말하고 계신 겁니다. 뭔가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모습과 좀 다르죠. 하나님께서 더 내놔, 너한테 재물을 더 내놔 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새 이스라엘은 이전의 삶보다 훨씬 윤택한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제 14절, 15절에도 보면은 사실 현대인의 성경에 좀 번역이 잘못된 건데요. 모든 목장에서 나는 양 200마리 중에 한 마리를 바쳐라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개역개정 같은 경우에는 윤택한 초원에서 나는 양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이거를 원어로 직역을 하면은 물이 많이 나는 곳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는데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었던 곳은 다 황무지였습니다. 물이 많이 나는 곳이 굉장히 드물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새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이전보다 훨씬 더 보다 윤택해진 삶을 허락하시고요. 그러니까 곡물도 더 많이 낼 수 있고 염소의 양이 아니라 송아지만 낼 수 있도록 모두가 함께 부자가 될 수 있었고, 그리고 막 황무지 중에 어떻게 어떻게 힘겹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뭐 윤택한 초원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그 중에서 이제 양을 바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즉 예수님 믿고 우리가 새 삶을 살아가는 우리는 이전보다 훨씬 보다 더 나은 삶을 분명히 살아갑니다. 근데 그 기준이 좀 다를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전보다 분명히 더 나은 삶을 산다는 것의 의미는 그 이전에는 하나님 없이 살았다면 지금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이전보다 더 마음이나 뭐 어떤 실제 생활이나 어떤 윤택해진 삶을 살아가고 그것을 허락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신앙생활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점점 좀 아까워지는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점점 생기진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그 사랑이 짙어져 갈수록 하나님께 내가 드리는 것이 점점 더 마찬가지로 비례하는 마음으로 깊어지고 짙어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표현하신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물을 드릴 때, 내가 가진 것을 드릴 때에도 내 멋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기준대로 섬기는 것, 드리는 것. 제사, 예배를 드릴 때에도 그냥 내 마음대로 막 그냥 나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구원해 주셨던 그 첫사랑, 유월절과 초막절의 제사를 기억하라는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 믿고 보다 더 나의 인생이 윤택해졌음을 항상 생각하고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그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그 마음이 짙어져 갈수록 깊어져 갈수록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도 짙어져 가고 깊어져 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기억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